안녕하십니까. 눈썹철학관티비의 눈썹입니다. 이번 사주팔자 일주론 시간에서는 육십갑자 중에서 세 번째 붉은 호랑이 레드 타이거 병인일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인일에 태어난 빨간 호랑이 레드 타이거 병인일주. 이 병인일주는 이 뜨거운 폭염이 내리쬐는 이 숲속에서 빨간 호랑이가 으르렁거리면서 포효하는 어떤 그런 모양새를 띠고 있습니다. 이 병인일주는 지지에 있는 이제 호랑이 인목 자체가 천간에 있는 병화, 태양 병화를 목생화의 이치로서 상생하고 있고, 병화의 불이 인목, 나무에 붙어서 기운 자체가 훨훨 타오르는 모양새를 띠고 있어요. 아주 왕성한 모양새거든요. 병화의 불, 이 불이 인목의 나무에 붙어서 활활 타올라 왕성하게 되는 형상, 병인일주. 위풍이 당당하고 엄숙한 두목, 두령, 보스의 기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이끄는 면에서 아주 탁월한 일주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레드타이거 병인일주는 항상 두목, 두령, 보스의 기질을 지니고 있는 일주죠. 이 병인일주는 확실히 이제 지지 인목, 나무에 불이 붙어가지고 그 세력이 활활 타올라서 왕성해진 형상이에요. 이 때문에 모든 일에 있어서 시작은 철저한 것 같지만은 정작, 정작 주의 단속이 부족해서 실패한 경우가 많은 것입니다. 단속이 무엇이냐? 아주 세세한, 세밀한 부분까지도 주의를 기울여서 다잡거나 보살피다는 사전적인 의미가 있죠. 병인일주는 어떤 일이든지 빈틈없이 시작한다거나 일을 이제 추진하게 되지만은 결국 주의 단속이 약하기 때문에 손해나 실패로 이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주위 사람에 대한 단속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설사 은덕을 주위 사람들한테 베푼다 할지라도 주위 사람이나 가까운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손해를 본 일이 이제 많습니다. 병인일주는 저돌적이면서도 급한 성질을 지났지만은 뒤끝 자체는 막상 깨끗해요. 게다가 병인일주는 꾸밈없이 담백하면서도 화려한 것을 선호하는 면모가 있어요. 그래서 화려한 것을 선호하기 때문에 그런 화려한 것의 멋을 아는 일주가 바로 병인일주입니다. 병인일주는 무엇보다도 사람들에 대한 처세술, 이 처세술에 굉장히 능수능란한 일주입니다. 병인일주는 젊은 시절에 재물이라든지 금전적인 낭비가 다소 많아서 실속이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속이 없다 할지라도 다른 사람이 인심을 얻고 다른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이것이 곧 이제 병인일주 개인적인 장기적인 투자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설사 병인일주가 젊은 시절에, 젊고 어린 시절에 낭비와 지출이 많다 할지라도 막상 어느 정도를 벗어나는 낭비나 지출은 하지 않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병인일주는 이성 편력이 좀 있어요. 이성 편력이 있고 좀 이성 간의 연문이 좀 많을 수 있는 일주입니다. 그런데 이성 편력이 있고 연문도 있지만은 막상 어느 정도에 따라서 타락까지는 이르지 않아요. 그런 일주가 바로 병인일주입니다. 왜냐면은, 왜냐면은 병인일주 자체가 가정을 소중히 여기는 기질의 소유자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을 리드하는 면에서는 뛰어나지만은 막상 남 밑에 있는 것은 좀 괴로울 수가 있어요. 스스로. 병인일주가 지출과 낭비가 많은 이유는 병인일주 자체가 홍염살을 타고났기 때문입니다. 홍염살, 붉고 고운 도화살과 비슷한 기운을 가진 신살입니다. 병인일주로 태어난 사람들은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이 홍염살을 타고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홍염살이 허영심이 있어요. 거칠애를 중시하는 마음. 그래서 이 거칠애를 중시하는 마음 때문에 낭비와 지출이 많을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자세로 인해서 오히려 인심을 얻는 것입니다. 많이 투자할수록 그만큼 사람이 많이 따르게 마련이죠. 병인일주 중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으로는 골목식당의 백종원, 걸스데이 출신의 혜리, 그리고 LG 트윈스의 중심타자 김현수, 이런 사람들이 있겠습니다.